선생님, hand down은 건네다라는 뜻과 아래라는 의미가 합쳐져서 물려주다라는 뜻이 되는 것 같은데 맞죠?
맞아, hand down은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는 표현이야. 아버지가 아래 세대인 아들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던 것을 건넨다는 의미니깐 물려주다라는 뜻으로 활용될 수 있어. 물려주다라는 뜻으로 활용될 때의 예문들을 확인해 볼까? 참고로 hand down은 법정에서 판결을 내리다라는 뜻으로도 활용될 수 있어.
이건 어떻게 만들어지는 뜻이에요?
이 뜻은 법적인 권한을 가진 사람이 자신의 판단을 건넨다는 의미인데 이는 법적인 명령이 아래로 하달되는 것과 같기 때문에 판결을 내리다라는 뜻이 된다고 할 수 있어. 판결을 내리다라는 뜻으로 사용될 때의 예문도 확인해두면 좋겠지? Hand down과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알아둘 것이 있는데 바로 hand-me-down이라는 표현이야.
이건 뭔가 나에게 물려준 것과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맞아. 이건 물려받은 것이라는 뜻이 돼. 형이나 언니가 입던 옷이 작아지면 종종 동생에게 물려주곤 하지. 이렇게 물려주는 대상이 나이기 때문에 hand-me-down은 물려받은 것이라는 뜻이 되는데 보통은 옷을 물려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옷을 지칭하는데 많이 활용돼. 물론 이런 식으로 물려받은 물건을 지칭할 수도 있어.
아, 이제는 hand down과 관련된 표현은 완전히 이해했어요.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해하면서 공부하는 영어 학습에 관심 있으시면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암기하기 어려운 단어를 남겨주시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